XRP holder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 오늘 XRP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현재 보합권에 머물러 있으면서 3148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저점을 찍고 나서, 저점이라는 게 여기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와서 매수 시그널이 나오고 나서 지금 우상향 패턴을 보이고 있죠. 자, 여기에서는 제가 이 저항권을 돌파하기 전에는 우리가 저가 구간, 제가 3,000원 이하도 매수를 말씀을 드렸고, 자, 2,900원 이하도 매수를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계속해서 모아가야 된다. 자, 이 종목처럼 호재가 있는 종목이 없는데, 자, 여기에다가 이슈, 이슈적인 부분이 이 호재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다가올 거기 때문에, 자, 이 정배열 구간으로 올라섰을 때 우리는 수급, 강력한 수급을 기대한다. 자, 우선은 매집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자, 이 매집에 대한 흔적은 자, 큰 손들의 매집이고요. 자, 각국에서도 지금 매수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유가 뭐냐면 XRP는 자, 은행 인가 신청을 내면서 스테이블 코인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자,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기대감이 2000조 시장입니다. 2000조 시장. 자, 이거는 우리나라 이재명 대통령도 마찬가지로 스테이블 코인 있죠. 자, 이걸 법안을 통과를 시켰어요. 법안 통과를 시키면서 자, 우리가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기대치가 가상화폐에 대한 매수세로 또 나와주면서 여기에 대한 가치 부각이 크게 있을 거기 때문에 XRP의 매수세가 자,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ETF에 대한 승인입니다. 자, 여기에 대한 규제 있죠. 규제 승인이 촉각을 보이면서 외신들은 3달러를 전망한다. 자, 이 3달러는 굉장히 현실적인데 5,000원 이상은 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오는 10월에 규제 승인에 대한 기대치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에서는 자, 분명히 디지털 상품으로 분류될 경우 ETF에 대한 승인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외신들이 자, 지금 은행 면허 추진 소식에 2.2달러를 돌파를 했고, 자, 일부 분석가는 3달러 이상의 돌파를 전망하고 있다. 자, 정배열 구간으로 가면, 자, 매수 수급이 더욱더 강력하게, 왜냐하면 여기에 대한 강력기라는 거는 시세를 내기 위해서 매수 시그널이 지금 나와주면서 상승을 보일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자체는 우리가 크게 봤을 때 현재 하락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하락세를 보이고 있으면서 자, 이 종목이 하락 추세를 지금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지금 현재 자, 지금 여기 고점 대비해서 쭉 이렇게 빠지는 구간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저항 구간이 돌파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 이게 돌파가 되면은 자, 여기에서는 지지 라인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전에 정배열 돌파를 할 수 있는 가격대 있잖아요. 자, 여기에 대한 가격대가 자, 5월 14일 날 찍어줬던 3,700원 구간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3,700원 구간을 우선적으로 돌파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요 구간. 자, 그래서 정배열 구간에 3,700원을 갈 경우 이 종목이 자, 찍기만 해도 플러스 20% 정도는 단기 수익성이 지금이라도 매수해도 나올 수 있는 구간으로 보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매수 수급이 좀 더 강력하게 붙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소송건이 자, SEC 관련해서 지금 자, 이게 남아 있어요. 뭐가 남아 있냐면 리플 같은 경우는 자, 항소를 포기했고요. 자, 항소를 종료를 시켰어요. 종료를 시켰기 때문에 자, SEC만 종료가 되면은 4년간의 이 사법 리스크 있죠. 자, 이것 또한 종료가 되면서 사법 리스크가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다. 거기에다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치도 있어요. 자, 이 종목은 대형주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된다면 7월 달에 자, 이게 유동성이 확보가 되면서 자, 매수세가 붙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우리가 자, 크게 크게 볼 수 있는 종목인데 지금은 약간 이전보다는 조심스럽죠. 왜냐하면 위에 매물이 있기 때문에 매물을 급등을 시키면 매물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매집하는 흐름들 자, 포착되고 있다. 그래서 매집이 끝나가면 자, 급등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급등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물량을 확보하셔라. 그래서 저는요, 매수 매도에 대해서도 100% 무료로, 자, 문자로도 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맥점 구간을 어떻게 잡아가지고 이 정배열 구간에서는 또 급등력, 자, 어떤 식으로 나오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런 순환 급등들 제가 다 잡아서 자, 여러분께 매수 매도를 소통방에서도 드리지만 자, 문자로도 100% 무료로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소통방에 들어오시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 어떤 종목으로 제가 수익을 내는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자, 이런 식의 급등. 자, 이런 식의 급등. 이게 해시플로우라고 빗썸에 있고요. 저는 빗썸, 자, 해외 거래소, 그 다음에 업비트 종목들 다 추천드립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지는 지금 여기 보세요. 자, 정배열 구간에 올라섰을 때 이런 급등 흐름도 나와주면서 시세가 나와주잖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잘 보세요. 자, 이 구간이 6월 30일 날 이 해시플로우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구간에서도 제가 급등으로 보는 게, 자, 이 해시플로우라는 종목은요, 제가 문자를 개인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해시플로우, 자, 110원 부근의 매수, 자, 95원 손절가도 잡아드리고요. 자, 목표가 250원인데 단타 저점 공략, 자, 매매내 확인 후 매수 매도 진행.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5434-6669번으로 해서 6월 30일 19시, 자, 40분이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정확하게 19시 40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자, 이 종목을 10분 봉으로 봤을 때 우리가 크게 보고, 자, 말씀을 드릴 때, 자, 이 종목 올라왔을 때 지금 지지 라인들을 잘 보세요. 자, 지금 19시 40분은 이 구간이에요. 자, 6월 30일 19시 40분 보이시죠? 자, 문자와 일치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게 되면 저는 이 종목이, 자, 지금 만약에 매수 저점을 놓쳤다라고 했을 때는 수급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할 수 있는 영역이 어디였냐면 단기 수급이 나와서 급등이 나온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지 라인, 자, 요 라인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고요. 손절가는 이 라인이 모두, 자, 지금 여기 121선이 모두 이탈하는 가격에 손절가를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손절가를 이탈하는 흐름 없이, 자, 우상향 흐름이 나왔다가 지금 시세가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일봉상 보시게 되면 제가 전날에 자, 이렇게 전날에, 자, 이게 6월 30일이에요. 자, 6월 30일 날 매수세가 들어온 걸 확인을 했죠. 자, 매수세를 들어온 걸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올라갔을 때 단기 급등으로 우리가 단기 수익을 100% 정도를 그냥 이렇게 얻어 걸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게, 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자, 우리가 소통방 입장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때, 자, 저는 트럼프 정책주도 드리고 있는데 소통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는요, 자, 010-5434-6669번으로 제 소통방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자, 들어오실 수가 있고 링크를 발송을 시켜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미 트럼프 관련해서는, 자, 밈코인 매집하는 종목도 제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자, 트럼프 가족 정책으로 묶어놓은 이 섹터를 매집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게 정책주기 때문에 미국 정부가 직접적으로 매입을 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최소 600% 이상, 자, 1000%를 목표로 해서, 자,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은 극비 공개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제가 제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면, 자, 이렇게 일정 같은 것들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특급 이벤트로 여러분들께, 자, 이 시그널, 저는 왜 시그널을 중요한지는 뒤에 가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폭등주 매매 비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면서, 자, 이렇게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자, 100% 무료로 운영하는 제 소통방에 링크를 발송해 드릴 수가 있어요. 자, 단기 폭등주는 매일 문자를 통해서 단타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시고요. 자, 여기 관련해서는 여러분들께 이 소통방에 참여를 꼭 해주셔야 제가 시그널 설정, 자, 이거는 시스템을 적용을 하고 개발을 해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100% 적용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자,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010-5434-6669번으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 소통방에 들어와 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자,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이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설정을 해 놓으면은, 자, 여기 관련해서 이 골든 크로스, 자, 바닥권 구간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매수 시그널이 이 음봉에서도 잡힐 수 있고, 자, 양봉에서도 잡힐 수가 있는데, 자, 이 화살표 표시는요, 자, 계속해서 이 저가 구간에 나왔을 때, 특히, 자, 지금 밑에서, 자, 파란색이 올라가고 빨간색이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발생이 됩니다. 자, 이때 매수를 해 주시게 되면은요, 단기적인 상승세가 이렇게 나와주면서, 자, 우리가 아무리 시장이 어렵더라도 단기적인 수익 구간을, 자, 이렇게 이어가실 수 있다는 점에서, 자, 굉장히 획기적인 매수 시그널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가 아무 때나 자, 아무 때나 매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종목마다 자, 상승 추세가 됐던 하락 추세가 됐던 자, 이런 매수 추세에서 자, 물론 이 바닥권 있죠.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해 줬을 때 단기적인 수급 구간, 상승 구간을 정확하게 짚어서 자, 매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하락 구간에서 반등에 대한 페이크 구간이 나왔을 때는 또 매수 시그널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하락 구간이 이렇게 크게 나왔을 때 자, 우리가 지금 매수 시그널이 바로 자, 이렇게 잡히는 이 흐름에서는 여러분들은 그냥 자, 매수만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저항권을 돌파하기 전에 자, 장대 양봉이 나오기 전에도 자, 이렇게 마지막에 매수 시그널이 나온 흐름에서는 자, 분명한 거는 바닥 구간에서 잡힌다는 겁니다. 자, 요 종목 자체는 유니스왑인데 자, 우리가 이 밈코인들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도 있는데 자, 그런 것 전부 다 상관없이 자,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 매수 시그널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만 해주시면 자, 고점에서 매도도 가능하면서 이 매도에 대한 시그널도 제가 드리고 있는데 저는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획기적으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손실 없이 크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자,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께 설정도 드리고 있다. 중요한 거는요, 제 매수 시그널에 따라서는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 이 종목도 이 페페 종목입니다. 페페 종목. 그래서 골든 크로스가 이렇게 나오는 이 흐름이죠. 자, 분명한 거는 이 선 밑으로 내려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지금 시그널이 나온 거에 따라서는 단기적인 급등세, 그죠? 자, 이렇게 단기적인 급등세가 여기에 대해서 마지막 시그널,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에서도 자, 이렇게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단기적인 급등세를 여러분들이 크게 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요인도 되고요. 자, 여기에서 불필요하게 아무 때나 매수하는 것도 방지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손실을 자, 덜어드릴 수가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010-5434-6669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께 설정을 드리면서 매수 매도에 대한 문자 자, 발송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크게 자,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